자, 최근 한국 청소년을 둘러싼 사회적 환경에 대한 특성입니다. 자, 사회적 환경에 대한 특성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충분히 사회 구성원으로서 여러분들이 다 느끼시는 부분들일 거고요. 문제 예문을 읽어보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로 나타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청소년 인구의 감소 추세. 예, 청소년 인구의 감소 추세로 결국엔 미래 성장 동력이 약화될 위험성이 높아지고 있다. 예, 이거 생산 가능 인력하고 어, 좀 관련돼 있는 거죠. 어, 말 그대로 어, 인구의 저출산, 저출산 문제로 어, 청소년 인구가 감소되고, 어, 반면에 노인 인구는 어, 의료 기술의 발달 등을 통해서 평균 수명의 연장을 통해서 고령화되는 저출산 고령화된 사회와 어, 깊은 관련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핵가족 및 일 인 가족의 증가, 그리고 이혼 가족 및 재혼 가족의 증가 등으로 가족의, 가족이 갖고 있는 일차적인 기능과 역할이 변하고 있다. 네, 특히, 어, 지금 이 일 인 가족에 대한 증가에 대한 부분들은 상당히 중요한, 어, 사회 환경, 사회적 환경에 대한 특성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아, 맞은 설명이고요. 세 번째, 기성세대에 비해 청소년은 정보기술의 변화에 상대적으로 빨리 적응해서 사이버 공간의 주역이 되고 있다. 예, 그렇죠. 지금 기성세대에 비해서 청소년은 어, 정보기술의 발달에, 변화에 상대적으로 빨리 적응하는 어떤 기술적인 부분들을 어, 습득하고 있죠. 예, 그렇다 보니까 사이버 공간의 주역, 그래서 산업도, 어, 사이버 산업에 관련된 뭐 홈쇼핑, 뭐, 어, 특히 인터넷 쇼핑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 많이, 어, 산업 구조도 지금 바뀌고 있는 형태로 사회적 환경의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 경쟁지향적 입시 중심의 교육으로 청소년의 정신건강이 위협받고 있다. 예, 이거 좀 큰, 어, 사회적 환경의 문제라고 볼 수 있겠죠. 특히, 어, 경쟁지향적인 어떤 입시 중심이 이런 교육이 청소년들이 성장해서 사회 구성원으로 됐을 때 또한, 어, 조직체에서, 어, 기업에서, 어, 직장에서, 어, 어, 다른, 어, 상대와 좀 함께 좀 어울리지 못하고 공감하지 못하는 그런 형태의 문제가 발생되는 어떤, 어, 악순환을 좀 겪고 있는데요. 이 청소년의 정신건강에 상당히 큰 위협을 갖고 오고 있는 어떤 현재의 사회적 환경, 특히 교육 환경의 어떤 문제점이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보겠습니다. 교육, 고등교육에 대한 관심의 증가. 예, 고등교육에 대한 관심이 증가되는 거. 여기까지는 맞죠. 어, 대학 입학 정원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 네, 이게 틀리네요. 어, 증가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지금 감소하고 있죠. 앞에서 일 번 예문에 봤지만 청소년 인구의 감소 추세가 결국에는 대학 입학 정원의 지속적인 감세를 가-, 감소를 갖고 있고요. 대학은 자체적으로, 어, 좀 구조조정이나 뭐 이런 형태로 자구책을 지금 마련하는 형태로 나타나고 있는 사회적 환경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일 번의 답은, 어, 오 번이 되겠네요. 네, 오 번의 답을 찾을 수 있겠습니다. 다음 문제로 보겠습니다. 자, 사십이 번 청소년 보호법상 청소년 보호를 위해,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할 경우 특정 구역을 청소년 통행금지 구역 또는 청소년 통행 제한 구역으로 지정해야 한다는 자가 아닌 것은, 그러니까 지정하는 통행금지 구역 아니면 통행 제한 구역으로 지정하는 자, 지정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닌 것은 누구시냐는 거예요. 자, 이것은 청소년 보호법 제삼십일 조에 청소년보호법 제삼십일 조에 나와 있습니다. 삼십일 조에 청소년 통행금지, 제한구역의 지정 등에 관련된 조항인데요. 거기서는, 어, 특별자치시장, 어, 특별자치시장이라는 것은 이제 뭐, 어, 특별시를 얘기하는 거죠. 어, 그리고 시장, 군수, 자치구의 구청장, 어, 이렇게, 어, 규정하고 있습니다. 어, 경찰서장은, 어, 여기서, 어, 지정할 수 있는 자에서 제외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청소년보호법 삼십일 조에, 어, 규정하고 있습니다. 어, 경찰서장이 제외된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문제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